안녕하세요, 메카럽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기어박스 3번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죠. 자, 그래서 이제 등각을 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각 배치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먼저 도면 틀을 먼저 만들어 놔야겠죠. 자, 지난 시간에 한번 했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조금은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일단 요거를 다 지우죠. 안에 거를 아까워하지 마시고 다 지웁니다. 자, 이렇게 지워놓고 여기도 지우고 싹 다 지워주세요. 자, 대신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뭐예요? 그쵸, 여기 번호만 하나 남겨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을 전부 다 0번 레이어로 변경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였어요? 그쵸, 문자를, 폰트를 바꿔줬었죠. 자, 스타일 들어갑니다. 자, 스타일 들어가셔갖고 기존에 ISO CP로 하셨던 분들은 큰 글꼴 사용을 해지하시고, 자, 여기서 밑으로 쭉 내리셔가지고 굴림으로 바꾸셔야 돼요. 굴림체 아니에요. 굴림 바꿔주시고 적용. 자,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마무리가 되셨으면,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존에 남아있던, 자, 요거 레이어들을 다 없애주셔야겠죠. 자, 현재 다 0번 레이어니까. 자, 요거 지우는 명령은 뭐예요? 그쵸, 퍼지죠? PURGE. 자, 퍼지 들어가셔가지고, 자, 그 다음에 모두 소거. 자, 선택 항목 모두 소거. 자, 그 다음에 또 남아있는 게 있어요. 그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 더 하시면 돼요. 그럼 싹 다 이렇게 지워졌죠? 자, 이제 가서 확인만 해보시면 됩니다. 자, 어때요? 다 없어졌습니다. 깔끔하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줘야 될 건 뭐예요? 그쵸? 요 밑에 표제란하고 부품란을 우리가 이제 수정을 해줘야겠죠. 자, 제일 먼저 척도부터 보겠습니다. 자, 척도는, 자, 스케일이 없기 때문에 NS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자, 각법에는 등각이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요쪽 비고란에다가, 자, 이 부품들의 무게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일단 인벤터로 넘어가셔가지고, 자, 기존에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작업을 했던 부품들을 전부 다 불러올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떤 게 기어박스 3번이었죠. 자, 여기에서 얘네들을 전부 다 불러올 겁니다. 자, 이렇게 쭉 불러오면은, 자, 밑에 자, 기어축부터 베어링 커버, 본체, 스퍼기어 축. 자, 이렇게 다 들어왔죠. 자, 그러면은 얘네들을 이제 무게를 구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무게를. 자, 일단은 먼저 기어축부터 봐볼까요? 아, 요거 차례대로 할까요? 자, 본체부터 할게요. 자, 본체부터 보겠습니다. 자, 본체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본체에서, 자, 여기 왼쪽 작업트리 꼭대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그 다음에 iProperties, 그 다음에 제일 오른쪽에 물리적, 자, 그 다음에 뭐에 재질을 바꿔줘야겠죠. 자, 재질 쭉 올려서 강철 주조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정확도를 매우 높음으로, 그 다음에 업데이트. 자, 그러면은 이쪽에 지금 보이시나요? 자, 여기 1.134, 1.134 kg이라고 나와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그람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나요? 1134g이 되겠죠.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요렇게 여러분들이 맞춰 주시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보겠습니다. 자, 여기 마무리가 되셨으면 적용하시고 닫기. 자, 그 다음에 여기 캐드로 넘어오셔가지고, 자, 얘 비고를 전부 다 카피를 해 놓으세요. 어차피 다 넣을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바꿔주시면 돼요. 1134g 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g하고 숫자는 한번 띄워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어축이죠? 자, 기어축 보겠습니다. 자, 기어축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자, 기어축에서 마우스 오른쪽 iProperties. 자, 물리적 가셔가지고, 자, 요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자, 강철. 자, 강철인데 얘는 강철 크롬으로, 탄소로 갈까요? 그냥? 자, 7.85 똑같죠? 자, 요 밀도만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되는 거예요. 7.85로 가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매우 높음 업데이트 하시면은 0.076kg이에요. 그럼 얘는 76g이 되겠죠. 76g. 그죠? 자, 그래서 적용 닫기. 자, 여기 오셔가지고, 자, 요거는 76g이에요. 상당히 가볍네요. 그죠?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자, 그 다음 건 뭐죠? 베어링 커버죠? 자, 베어링 커버 보겠습니다. 자, 베어링 커버 같은 경우는 다 똑같죠? 자, 오른쪽 눌러서 My Properties 물리적. 자, 가셔갖고, 자, 얘도 강철 그냥 주조로 가볼까요? 똑같이. 자, 그 다음에 매우 높음 업데이트. 자, 얘는 86g이네요. 적용 닫기.
자, 그래서 자, 이쪽은 86g으로, 자, 얘도 밑에 것도 자, 이렇게 하나 띄워주시고, 자, 그 다음 spur gear 보겠습니다. 자, spur gear 가서 자, 똑같죠? 자, 오른쪽 iProperties, 자, 물리적, 자, 쭉 올려서 어차피 얘네들은 전부 다 똑같은 밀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그냥 7.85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255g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바꿔주시면 되겠죠? 255g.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축이죠? 자, 축 가셔가지고 자, 똑같이 작업합니다. iProperties, 물리적. 자, 그 다음에 쭉 올리셔갖고 강철, 탄소로 그냥 가시면 되겠죠. 매우 높음 업데이트. 자, 얘는 딱 100g이네요. 자, 적용 닫기. 자, 그래서 이쪽에다가 100g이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만들어야 될 도면 틀은 모두 완성이 됐고, 자, 대신에 여기서 저장을 누르시면 큰일 납니다. 그러면 기존 거에서 엎어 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애써서 작업한 게 다 날아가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하신 다음에, 자, 여기에 기어박스 3번이죠. 자, 여기에다가 도면 틀, 자, 이렇게 적어 놓을게요. 자, 이렇게 적어 놓고, 자, 여기서 어떻게 해요? 그쵸, 얘를 꺼야 됩니다. 자, 이렇게 꺼주시고 캐드 내리고, 자, 이제 인벤터 도면으로 넘어옵니다. 자, 인벤터 도면으로 넘어오셔갖고, 자, 여기 왼쪽 시트, 자, 이거 삭제하죠. 자, 삭제하신 다음에, 자, 다시 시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편집. 자, 요거는 그냥 A2로 가겠죠. 자, 우리가 이제 캐드에서 A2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A2로 맞춰주시고 확인. 자, 그 다음에 이제 스케치 시작 들어갑니다. 자, 스케치 시작 들어가시면은, 자, 요 부분 보이시죠? 자, 오토캐드 파일을 불러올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요 아이콘을 선택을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작업을 해놨던 도면 틀 있죠? 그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거가 자, 3번 도면 틀을 불러올게요. 자, 요렇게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자, 요런 식으로 도면이 불러와지고요. 자, 우리한테 필요한 건 0번 레이어만 필요하기 때문에, 자, 여기 밑에 default 값은 꺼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가신 다음에 요 밀리미터인지 단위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마침.
자, 이렇게 마침을 눌러주시면은 잠깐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이쁘게 도면이 딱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제 마무리 하시면 돼요. 일단. 자, 이렇게 마무리 하신 다음에, 자, 여러분들이 작업해놨던 얘네들을, 부품들을 이제 불러오셔야 되는데, 자, 불러오시기 전에, 자, 제가 지난 강의 시간에 안 알려드린 것 같은데, 자, 여기 관리의 스타일 편집기 들어가십니다. 자, 요 스타일 편집기에 들어오시면은, 자, 제일 첫 번째 뜨는 거에서 요 하나만 설정해 주세요. 자, view 기본 설정에서, 자, 요렇게 삼각법으로 설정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요거는 일각법으로 아마 기본 설정이 돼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서 꼭 삼각법으로 맞춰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것만 확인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불러오겠습니다. 자, view 배치에서 기준. 자, 제일 먼저 본체부터 보겠습니다. 자, 본체. 자, 이렇게 불러오신 다음에, 자, 일단 크기는 제가 일단 여기다가 5개를 다 배치할 거라서, 1대1로 일단 가볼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 요 정도로 꺼내놓고, 자, 요렇게 대각선으로 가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찍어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찍어주신 다음에 확인합니다. 자, 이렇게 확인하시면, 자, 지금 일단 이쪽에서 보시면은 지금 살짝 아쉬운 게 뭘까요? 지금 보시면은, 자, 요 뒤편에서 보이는 요 홈들이 잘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죠? 요게 잘 안 보이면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자, 본체에 다시 가십니다. 자, 본체에 가셔갖고, 자, 요게 요렇게 모양을 돌려놓고, 요게 지금 현재 배면도라서 그래요. 그래서 요거를 여기 큐브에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신 다음에 현재 view를 정면도로 설정을 해 주시고 저장을 한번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쪽으로 넘어옵니다. 자, 이쪽으로 넘어오셔갖고 다시 기준을 눌러서, 자, 배치를 한번 더 해주세요. 자, 더하면 어떻게 되나요? 자, 이런 식으로 나오죠. 내가 필요한 것도 다 꺼내 놓는 거예요. 일단 이런 식으로 꺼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필요 없는 얘네들 있죠. 정면도 지워주시고 이 정면도도 지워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딱 봤을 때 중요한 거는 일단 요거가 중요하겠죠. 자, 일단 요거 중요하니까 얘는 같은 view 방향은 하나를 지워 놓을게요. 자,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갖다가 배치를 하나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뒤편을 보여주는 게 좋단 말이에요. 뒤편. 자, 뒤편을 보여주려면, 자, 일단 여기에 나와 있는 얘네들, 요거죠. 요거 지워주시고, 자, 얘도 필요가 없죠. 지워주고.
얘는 잠깐만요. 자, 보시면은 위아래로 지금 구멍이 뚫려 있는데, 아, 아니다. 요거는 좀 이따가 뒤편에 보여지는 걸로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요거 지웁니다. 얘도 지우고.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4개가 나와 있는데, 자, 이제 뒤편을 보여주는 것들 중에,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위쪽 아래쪽에 구리스 니플이 요렇게 다 뚫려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위쪽을 여기서 하나 보여줬으면 밑에 쪽을 보여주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자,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거는 지웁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view 방향이 이쪽 방향이 좋아요, 이쪽 방향이 좋아요. 그쵸? 얘는 이쪽으로 보여줬으니까 이렇게 보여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요 밑에 것도 지워줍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두 개를 배치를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요렇게 하면은 앞쪽에서 보여주는 방향 다 보여줬고 뒤편에서 보여주는 방향 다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배치를 해주시는 게 좀 깔끔하게 이쁘게 잘 배치가 됐다, 요렇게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부품 보겠습니다. 2번은 기어축이죠. 자, 기어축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에서 기어축을 선택. 자, 그 다음에 얘를 이쪽 하나, 이쪽, 이쪽, 이쪽. 자, 요렇게 빼줍니다. 자, 그 다음 가운데는 지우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이쪽으로 하나, 그 다음에 또 얘는 이쪽 보여줬으니까 반대편에서 보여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자, 요거는 밑에 뭐 다른 형상 없으니까 요게 그냥 오면 되겠네요. 양쪽으로. 자, 그 다음에 얘네 둘은 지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두 개가 끝났고, 자, 이제 다 배치를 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얘가 너무 작은 것 같다 싶으면 그때 가서 축척을 변경해 주셔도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2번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베어링 커버 불러옵니다. 자, 베어링 커버 선택. 자, 적당한 위치 잡아놓고, 자, 대각선으로 4개. 자, 요렇게 뽑아주신 다음에, 자, 일단은, 자, 얘가 뒤편을 보여주는 애죠. 자, 근데 요거를 보여주는 것보다 요 밑바닥에 잘려 있는 부분을 보여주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자, 그래서 요거는 탈락 해주시고요. 자, 요쪽 뒤편을 보여주는, 이제 앞편을 보여주는 게 좋겠죠. 자, 앞쪽 편은, 자, 요거나 요거나 둘 중에 아무거나 상관은 없지만 될 수 있으면, 자, 여기에 특이한 형상이 있는 거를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자, 얘도 이렇게 가서 배치를 해 놓을게요. 얘는 이쪽에다가 한번 배치를 해 볼까요? 요쯤에다가.
자, 이렇게 배치를 하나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거는 spur gear죠. 자, 이제 spur gear 불러올게요. 자, spur gear를 이렇게 불러오신 다음에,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 요 놈도 자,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자, 요렇게 불러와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뭐 특이한 건 없어요. 그죠? 대신에 이제 키옴이 좀 보였으면 좋겠죠. 자, 그래서 요거 하나 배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얘는 탈락. 얘도 자, 같은 면을 보여주는 걸 반대편을 보여주는 게 좋겠죠. 탈락. 그래서 얘를 보여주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요 정면도 지워주시고, 자, 그래서 적당한 위치에다가 배치를 합니다. 자, 이렇게 배치가 끝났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뭐 있나요? 이제 축이죠? 조그만 축입니다. 자, 축을 선택. 자, 얘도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배치를 하시죠. 자, 배치하신 다음에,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자, 이쪽 부분에 키옴이 있고 밑에 또 키옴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이쪽 부분은 이쪽에서 바라본 모양, 자, 이쪽 편에서 바라본 모양으로 보여주는 게 좋고, 자, 이쪽 밑에 있는 거는, 자, 그죠? 요거를 사용하시면 좋겠죠. 자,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요 놈하고 요 놈을 배치를 하는 게, 그래서 그나마 깔끔하게 전체 다 보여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얘네들은 지워주고 얘도 지워줍니다. 자, 그래서 적당한 위치에다가 배치. 자, 이렇게 5개 부품 다 배치했는데 아무래도 나머지가 너무 작게 보이죠. 자, 그래서 자, 얘네들을 좀 축척을 변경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더블 클릭 하신 다음에, 자, 요거는 앞쪽에다가 한 2배 정도로 하면 될까요? 2배 정도 하면 요 정도 크기가 되니까, 자, 요것도 마찬가지죠. 자, 얘도 2배로 확대를 해서, 자, 그러면 얘네들이 좀 밀리겠죠. 자, 그리고 적당한 위치에다가 이쁘게 배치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죠. 자, 요거 두 개 선택해서 더블 클릭. 자, 얘네들도 한 2배 정도로 해볼까요?
자, 요것도 2배. 자, 하면은 이렇게 잘 보여지니까 좀 시원시원하게 잘 보여지네요. 자, 이렇게 배치하시고, 자, 그 다음에 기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기어도, 자, 얘는 2배 하면 좀 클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해볼까요? 좀 커 보이긴 하죠. 자, 요거는 2배보다는 1.5배로 가볼까요? 1.5배 하면은 요 정도가 좀 적당하네요. 자, 얘도 1.5배로 가보겠습니다. 자, 1.5배. 자, 배치하면은, 자, 이렇게 이쁘게 배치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요 작은 축이죠? 작은 축도 마찬가지예요. 자, 요것도 1.5배만 확대를 하겠습니다. 자, 얘도 1.5배. 자, 요렇게 배치가 다 마무리가 됐어요. 그죠? 자, 이렇게 됐으면은, 자, 이제 부품 번호를 각 부품마다, 자, 요렇게 갖다가 놔줘야겠죠. 자, 그래서, 자, 요거를 더블 클릭 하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동이 아니죠. 복사죠. 복사를 해서, 자, 요거 좀 확대를 해서 보겠습니다. 자, 요거랑 요거 두 개다. 그죠? 그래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선택하시면 돼요. 요렇게. 그 다음에 기준점 잡아서 가운데 잡아서 하나는, 자, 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 좋겠죠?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요놈, 요놈. 자, 여기다가 요렇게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얘도 가운데로 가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이동으로, 자, 요놈을 여기 가운데다가 요렇게 배치 해줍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부품 번호만 바꿔주시면 돼요. 자, 기어축이 2번이죠. 자, 요거는 더블 클릭해서, 자, 요거는 2번으로 변경. 자, 그 다음에 3번이 뭐죠? 베어링 커버죠? 자, 3번. 자, 더블 클릭. 자, 아이고, 더블 클릭이 잘 안 되네요. 더블 클릭. 자, 요거 3번 바꿔주시고, 자, 그 다음에 5번, 6번으로 넘어가죠. 자, 그래서, 자, 요거가 더블 클릭 하셔갖고 5번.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축. 자, 요거 더블 클릭 6번. 자, 요렇게 하면은 모든 배치가 마무리가 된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저장. 자, 저장해서, 자, 요거를 뭐 등각 배치든 자, 일단 기어박스 3번이니까 기어박스 3번 등각 배치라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요거 해서 저장 확인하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도면이 저장이 된 거고요. 자, 요거를 이제 출력을 통해서, 자, 출력을 하실 때는 PDF로 출력을 하셔도 출력을 하신 다음에 나중에 저장을 해서 앞에 프린트를 할 때 PDF를 그냥 A3로 용지 설정해서 출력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배치도 모두 마무리를 해 봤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자, V배트 전동장치 1번 모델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등각 배치하는 거 표제람 도면 틀 만드는 것부터 시작을 하셔가지고 여기 등각 배치까지 한번 쭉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 이제 무게 구하는 거 중요하죠. 그래서 무게 구하는 거 그것도 연습을 좀 해보시고, 아시겠죠? 오늘도 공부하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V배트 전동장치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